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람의나라 클래식 내구도 감소 메커니즘과 도사가 용무기 이벤트 최대 수혜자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선 바람의나라 클래식 내구도 감소는 공격 혹은 피격 시 일씩 소모하는데 자세한 건 영상으로 보실까요? 내구도 오십만인 환두대검, 치지직 꾸도현을 준비했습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에선 후방 타격 시 내구도 감소 수치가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에서 후방 타격 시 내구도가 더 감소한다는 것은 로마로 밝혀졌습니다. 측면 타격 시에도 내구도가 역시 일이 감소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사의 대력검신 X중 공격 내구도 감소 수치는 어떨까요? 예전 바람의 나라에선 대력검신 사용 시 내구도 감소가 있었던 것 같지만 현재 바클에선 내구도 추가 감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오중 공격을 이용해서 공격해봅시다. 오중 공격을 이용하면 일이 아닌 오가 닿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용무기, 월화검 사용할 때 주의해야겠죠? 바람의나라 클래식에선 전후측 방향 공격 시 내구도 일이 감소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피격 시에는 어떨까요? 전방 피격 시 내구도 일이 감소되었습니다. 만약 도사의 금간불채처럼 빗나갈 경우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봅시다.
못 맞췄지롱.
사슴이 두 번이나 공격했지만 내구도가 감소하지 않았습니다. 피격 판정 시 빗나감이 진행될 경우 내구도가 감소되지 않는 것은 모든 직업 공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후방 피격 시 내구도 감소가 똑같이 일일까요? 다를까요? 한번 지켜봅시다. 역시 후방 피격 시에도 내구도 일이 감소했습니다. 이로써 전사들이 내구도 많이 닳는 이유는 전후 측면 피격으로 인해 손실분이 매우 큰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그럼 본론으로 가서 왜 도사들이 용무기 이벤트 최대 수혜자일까요? 한번 볼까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피격 시 내구도가 일만큼 감소하고 북방은 초당 두 번씩 공격하므로 마리당 이의 내구도가 추가로 감소합니다. 그래서 사방으로 둘러싸이면 초당 팔씩 감소하게 되므로 오래 쓰려면 hit and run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 hit and run을 하지 않고 말뚝딜을 하면 내구도가 얼마나 감소할까요? 한번 봅시다.
아이고 저런, 잠깐 둘러싸였을 뿐인데 이백팔십이라는 내구도를 잃고 말았네요. 웬만하면 사방으로 둘러싸이면 안 되겠죠? 이번엔 도사로 넘어가 봅시다. 도사는 기본적으로 명중률이 낮기 때문에 공격 내구도를 아낄 수 있고, 금강불체로 인해 피격 내구도를 상당 부분 없앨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큰 효과인지 한번 봅시다. 전사는 이백팔십만큼 사용했지만 도사는 십오밖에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도사가 얼마나 내구도를 아낄 수 있는지 보셨죠? 사실 현재 도사의 용무기가 희대의 오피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혼자서 다 해먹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용무기는 방어 무시 데미지이기 때문에 암령과 같이 체력이 낮고 방어력이 높은 몬스터라면 혼자서도 쉽게 잡을 수 있게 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한번 봅시다. 격수라면 상상도 하지 못할 체력 구천으로 암령 잡는 모습 어떤가요? 삐끗하더라도 부활 쓰면 되니 사망하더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구봉이 있다면 정말로 혼자서 다 해먹는 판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암령을 잡는 다른 영상도 한번 봅시다. 원거리 공격 몬스터만 잘 피해준다면 격수와 다르게 쉽게 혼자서도 암령을 사냥할 수 있습니다. 갓 지존이더라도요. 이대로 끝나긴 아쉽죠? 현재 북방 재료 중 가장 비싼 장인의 뼈! 철보장 파밍하는 영상도 준비해봤습니다. 철보장은 체력이 많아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잡아야 되기 때문에 세 배속으로 조정했습니다.
격수라면 꿈도 못 꿀 고레벨 때의 몬스터도 도사는 혼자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용무기를 반드시 받아야겠죠? 일확천금을 노린다면 이런 식으로 솔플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봐요. 안녕!